자, 대가리 한번 박치기 해볼까 오늘도? 오마이. 어머 귀여워라. 한번 죽여볼까? 이러면 잡았죠. 야, 이 새끼 좀 잡아봐! <laughs> 자, 자, 자. 가버렸다! 오, 나이스! 아, 이게 안 끊기네? 어, 야, 쟤 있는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W. 둘 다 피흡! 지금! 자, 자, 자. 가버렸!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봐도 비디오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하다. 좀 늦게 왔지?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 슬슬 킬각 나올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있겠다? 안 돼! <laughs> 뭔가 라이온하르트 이런 것 마냥 팀원들한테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걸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근데 이기면 뭐해! 팀이 지는데 씨! 좀 빠르지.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출혈 딜러 죽을 것 같은데? 나이스. 와, 슬로우 봐! 아, 나로도 먹긴 해야 되는데. 형 죽으면 게임 끝나. 이미 끝나긴 했어. 아, 좀 쳐오라고 좀. 왜? 미드 뚫리는데 아래 가는데! 일단 카사딘은 아직 안 봐도 될 것 같거든.
아, 죽었어, 죽었어. 오, 일단 좀 할만해졌음. 야, 브랜드야, 너 무슨 눈 뜨고 코 베었어? 아니지, 뒤졌지. 눈 뜨고 뒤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1데스도 안 했는데 젖 같은 팀원들.
패배.
아, 한순간 네 몸에 익숙했던 이길만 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가버려! 너도 가새끼들아. 오보이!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또 왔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전면 하나 뺐다. 이렇게. 대박. 저기다 테를 타? 얘는 top으로서의 자격 다 타. 어? <laughs> 씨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마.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였어요? 뭔데요? 맞춰봐. <laughs>
전장의 지배자.
씨발, 길됐어요! 아, 개빡치네. 아, 어차피 얘네들 게임 이겼다고 막해. 몰라, 나도 막함. 뭐야? 꼽아요? 꼽아요? 예? 서포 차이? 아, 얘네들 뭣도 모르네. 석고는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아니, 잠깐만. 그러면 인류의 조상한테 이런 대우를 해도 돼? 님들 혼날래요?